안녕하세요. 아는 것이 힘! 네, 캘리듀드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미국 부동산 진짜 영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 부동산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어느 정도의 영향을 줄, 주었는지 네, 실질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COVID nineteen 관련해 가지고 지금 뭐 미국 내에서 얼마나 많은, 어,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지 아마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보시고 계실 거예요. 네, 지금 뭐 숫자가 줄어들고 있질 않습니다. 네, 뭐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캘리포니아 지역도 지금 좀 잠잠해지려고 하다가 지금 다시 또, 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뭐 만여 명이 지금 넘어서기도 하고 있는 지금 수준인데, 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용해지는 날이 오기를 네, 기다려 봅니다. 지금 이제 COVID nineteen 때문에 네, 어, employment가 보시면은 네, non-farm, non-farm입니다. 그러니까 농업 쪽의 인구를 네, 제외하고 어, 지금 COVID nineteen 이전 수준으로 아직 회복하려면은 조금 더 반등이 돼야 돼요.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네, 딱 이월 부에서 정점에서 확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V자 반등은 했지만 네, 기존만큼은 아직 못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jobless claim이 보시면은 삼월 말에 급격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네, 십삼 주 연속으로 지금 서서히 다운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도 네, 지금 현재 수준도 이전에 비해서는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추세를 보세요. 추세가 지금 어떤 추세인지 네, 지금 다운되고 있는 추세임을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혹시 여기 지금 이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 중에 내가 직접 Case-Shiller Index 검색해봤다. 손. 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제가 확인은 못하지만 어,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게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거 듣고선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셔도 되는데, 직접 Case-Shiller Index를 보고 어 이십 개 도시 그리고 또 십 개 도시 인덱스하고 이것을 지역별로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뉴욕은 이렇구나, 아 텍사스는 이렇구나, 어 네바다는 이렇구나, 어 캘리포니아 이렇구나, 엘에이 이렇구나 확인을 해보세요. 직접 본인이 확인하는 거랑 이게 다른 사람이 전달을 해서 그거를 그냥 또 습득하시는 거랑은 또 본인한테 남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뭐 이 동영상을 보시고 난 이후에 네, 뭐 Case-Shiller Index 한번 직접 검색을 해보시기를 네, 바라고요. 어, 지금 업데이트는 유월 삼십일로 돼 있지만 실질적인 데이터는 네, 사월 기준입니다. 이게 이제 이 개월 전께 나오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제가 예측을 해요. 아, 오월이면은 이게 약간, 어, 다운이겠구나. 유월 조금 더 다운이겠구나. 전체적인 인덱스가 조금 빠졌을 것 같다 라고 이제 예측을 한 다음에 실질적으로 어, 오월 거 나올 때 보고 또 유월 거 나올 때 보고 또 그 이후 거를 보다 보면은 이 점점 제가 예측하는 범위하고 오차가 줄어드는 그런 희열을 느낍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감이 아니라 내용들을 보다 보면은, 데이터들을 살펴다 보면은, 어, 어느 정도, 어, 또 느낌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네. 어, 인덱스에 대해서 네, 추측이 돼요. 네, 그 부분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요약을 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한번 직접 검색해 보시는 거 네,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서브프라임 이후로 지금, 어, 급격히 빠졌다가 이천구 년 이월에 턴을 해요. 그러다가 이천십 년에 다시 다운하다가 네, 이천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네, 상승 국면을 지금 하고 있, 보내고 있다가 네, 지금 아마 오월, 유월 제 생각으로는 조금 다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연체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냥 어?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셧다운을 했네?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네? 그래서 클레임을 많이 신청을 했네? 자, 거기에 연관되는 게 연체율이에요. 근데 신문기사를 막 보다 보면은 연체율이 막 이렇게 올랐다, 연체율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자, 오늘 실질적인 데이터 한번 보시죠. 제일 위에 지금 있는 걸 보시면은 네, 숙박시설이에요. 지금 뭐 여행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숙박시설들은 저는, 어, 이 연체율 저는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자, 두 번째, Retail이에요. 어때요? 연체율 굉장히 높죠? 자, 사월 이후로 셧다운을 했어요. 아니, 비즈니스를 못 하잖아요. 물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 비즈니스들은 운영이 되지만 대부분의 비즈니스들은 지금 dining 됩니다 라고 했다가 다시 또 close 했어요. 그러니까 reopen을 지금 다시 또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비즈니스 운영이 안 되는데 어떻게 연체가 안 될 수 있겠어요? 저는 이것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 십 점 삼사라는 숫자 보이시죠? 어, last peak이 네, 이천십이 년입니다. 아까 어, Case-Shiller Index 이천십이 년부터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 시점이 지금 연체율이 가장 높은 시점으로 네, overall로 어, 보시면은 십 점 삼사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 자, multifamily 볼게요. Multifamily 지금 연체율 어떻게 되고 있죠? 네, 물론 일월에는 네, 이 퍼센트였는데 지금 예, 유월 기준으로는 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더 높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연체율이신가요? 신문기사에서 나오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연체율, 이것을 지금 타입별로 뜯어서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랑 차이가 크신가요? 적으신가요? 자, 많은 데이터 중에 정말 핵심을 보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데이터를 꼼꼼히 살펴보셔야 돼요. 전체적인 거, 또 부분적인 거. 어, 왜 연체, 연체율이 이렇게 올랐을까? 이거는 왜 아직도 연체율이 오르지 않을까? 어? 생각보다 안전한데? 자, 그 다음에 오피스, 네, industrial 보세요. 아직 연체율이 네, 크게 반등을 했다라는 부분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저 역시도 이 COVID nineteen 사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당연히 연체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아직까지는 우려했던 만큼은 아니라는 부분을 제가 좀, 어, 데이터로 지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이 pending sales, 자, 집이 나왔습니다. 에스크로가 오픈이 됩니다. 그럼 pending으로 바뀝니다. 자, 일월부터 지금, 어, monthly로 지금 한번 보세요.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쭉 보시다 하면은 겨울은 어쩔 수가 없어요. 빠져요. 왜냐면은 Thanksgiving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의 뭐 연말에는 뭐 사람들이 집을 사지도 팔지도 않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건 계절적인 요인을 감안을 하세요. 자, 그런데 지금 보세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 COVID nineteen 바로 전이었습니다. 자, 사, 삼월, 사월 빠졌어요. 그때부터 원래 올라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셧다운 풀리고 나서 오월 보세요. 어떻게 됐죠?
그래프로 보세요. 자, 음, 뭐 캘리포니아가 셧다운을 했다가 reopen을 했습니다. 그 reopen과 동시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네, bounce, bounce, bounce 보세요. 그래프를 보세요. 데이터를 보세요. 자, 이 부분은 어, median price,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부동산의 중간 가격, 뭐 아주 비싼 집도 있을 테고 그리고 이제 어, 낮은 가격의 집도 있을 텐데 그것의 이제 중간 가격, 네, 중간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어, 이천구 년 뭐 쭉 빠졌죠. 이천십일 년, 십이 년, 네, 그리고 아까 보셨던 Case Shiller Index랑 거의 비슷하게 올라가는 그래프 보이시죠? 자, mortgage payment하고 그 다음에 어, 또 중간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실게요. 자, 캘리포니아 전체의 중간 가격은 지금 현재 자, year to year입니다. 전년 대비예요. 자, 전년 어, 동월 대비해가지고 지금 현재 캘리포니아 전체는 약 한 삼 점 칠 퍼센트. 그런데 mortgage payment는 자, 마이너스 십삼 점 이 퍼센트. 자, 이 영향은 뭐냐면은 미국의 지금 금리가 네, 제로금리 수준입니다. 제로에서 영 점 이오인데 모기지 금리가 정말 최저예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낮아진 효과가 mortgage payment를 하는 부분이 저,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mortgage payment 네, 내는 네, 비율도 급격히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저는 이 COVID 나인틴에 대해서 집값이 어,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 부분에 지금 상쇄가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pending sales 보시면은 네, 가장 우측에 있는 캘리포니아 한번 보실게요. 어떻습니까? 자, 주차별로 지금 그래프가 돼 있어요. 자, 삼월 네, 칠 일, 십사 일 쭉 해가지고 매 주차. 자, 어떻게 됐어요, 지금? 셧다운 때 삼월 말, 네, 그리고 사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떤 반등인지 지금 직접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딜이 이제 클로징이 되고 있는 그래프예요. 자, 그래프가 V자로 지금 보이십니까? 자, 가장 우측에 캘리포니아, 네, 전체적인 거 V자 보이시죠? 아, 이제 new listing 이 부분은 어, 아직까지는 많은 매물들이 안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왜냐?
제가 만약에 그냥, 어, investment로 샀습니다. 그래서 tenant를, 임차인을, 어, 임차인한테 이제 임대를 받고 있다가 집을 팔기 위해서 임차인이 나가고 나서 집이 비어 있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집을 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직접 거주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tenant가 있는 상태다. 오픈 하우스를 지금 하기를 다 꺼려 하실 거예요. 왜냐? 내 집에 와서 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아직 모르잖아요. 그래서 new listing은 제가 봤을 때는 아직 그렇게 급격하게 늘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프 보세요. 자, 어, 삼월달 반등 쫙 나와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러나 네, 삼월부터 내려갔죠. 그리고 급반등이 아직 못 나오고 있는 상태는 아직도 new listing을 내놓기에는 사람들이 좀 꺼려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지 될 것 같다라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다 보니 매수자와 매도자, 수요와 공급이잖아요. 아직은 매도 물건보다는 매수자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물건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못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 집 가격이 빠진다기보다는 네, 좀 스테이블 하면서 어떤 지역, 인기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네, 올라가는 네, 방향을 지금 취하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시나리오들이 있어요. 어떻게 될 것인가. 네, 근데 이제 어, 저는 지금 생각하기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지금 forecasting 한 거 보시면은 오월부터 reopen 하면서 모든 게 다 반등을 했어요. 네, 다시 뭐 심해지면은 셧다운이 다시 한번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또 학습 효과를 저희가 겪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자, 어, 이제 유월부터 뭐 이제 하반기에는 올라가는 추세 하다가 조금 더 관망을 할 것 같아요. 관망을 하다가 이제 뭐 백신이라던가 기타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때부터는 어, new listing도 많이 나오고, 네, pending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클로징도 늘어나면서 거래량 자체가 증가할 거다라고 보는데 아직까지는 지금은 급반등을 하는 네, 추세가 나오곤 있지만 그 이후에는 약간의 소강 상태는 보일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연말이 되게 되면은 분위기가 좋더라도 연말에는 네, 거래량이 없었죠. 그런데 이 상태하고 어, 연말이 같이 맞물려 지나면 더더욱 소강 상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봄까지는 한 일월까지는 거의 한 이 수준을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미국 부동산 이제 대해 가지고 진짜 실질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 어떤 이야기, 네, 많은 뉴스들 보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옥석을 가리는 네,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또 이 내용이 유익하셨으면은 네, 좋아요와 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나 뭐 유튜브 댓글, 그리고 카카오톡 에릭 공칠일공, 그리고 이메일 investor 공칠일공 at gmail 닷 컴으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캘리듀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